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직 감기 기운이 20대 후반이라서 그런지 잘 빠지지 않아서 웅웅 울리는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랜만에 돌아온 고양이 씻기기입니다. 고양이는 자주 씻길 필요가 없어요. 스스로 그루밍을 하는 친구들이기도 하고 고양이의 타액에 몸을 깨끗하게 하는 성분이 있어서 자주 하면 고양이한테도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아마 8월쯤에 했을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12월쯤에 하려고 했는데 고양이 등에 비듬이랑 털을 빗기면 빗길수록 떡지는 현상들이 좀 생기고 있어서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가 없다. 일단 보일러를 빵빵하게 틀어놨고요. 또 얘네들이 헤어 드라이기를 엄청 무서워해서 씻기고 보일러 빵빵한 곳에서 이렇게 잘 말릴 수 있도록 최대한 물기를 덜어주지만 헤어 드라이기까지는 안 하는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이 낮잠 시간인데 첫 번째 주자는 항상 그랬다시피 멀로 먼저 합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쉬고 있는데요. 한번 납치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 쇼츠랑 같이 찍을 거라서 중간중간 제가 갑자기 헛소리를 할 수도 있는데 영상 하나를 더 찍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점 알아두세요. 고양이 씻길 때 어떻게 영상을 찍냐라고 하시는데 휴대폰의 방수 기능을 최대한 믿어주면서 그냥 이 상태로 바닥에 이렇게 내려놓는 거예요. 욕조에. 어쩔 수 없죠. 자, 위치 체크. <laughs> 지금 너무 귀여운데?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고양이 씻기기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고양이 악마 새끼. <laughs> 인트로 됐고요. 이제 씻기면 돼요. 아, 그리고 이거 찍을 때 얘를 뒤집어서 찍어요. 이렇게. 그러면 밑에가 더 잘 나와. 쓸데없는 TMI 자꾸 말하고 있는데 빨리 씻기나 할게요. 짜잔! 첫 번째 선수입니다. 야, 뜨겁다. 야, 뜨겁다. 그지? 미안, 미안. <laughs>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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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긁힐지 몰라. 그냥 바지 내려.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 뜨겁잖아. 씻자, 씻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 괜찮아. 자, 지금부터 개빠르게. 안녕히 가세요. 첫 번째 선수입니다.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요. 미안해. 괜찮아? 어, 미안, 미안. 미안해. 안 돼! 안 돼! 핸드폰이 빠졌어. 오케이.
<laughs> 편두통이 몰려와요. 예. 예. 비듬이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고객님. 네. 나가고 싶은 것 봐. 아유, 나도 사랑해. 나도 사랑해. 나도 사랑해. 오케이. 고생했어. 눈곱 한번 떼주고, 으짜, 완전 <laughs> 응, 사랑해. 나도 사랑해. 안고 수건 빼서. 우와, 우와, 우와. 좋아? 아이고, 힘들어. 물기를 최대한 없애야 돼. Yeah. 오케이. Meet you. 사랑해. 나도. 나도. <laughs> 카메라 보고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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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개빡쳤습니다. 아, 너무 추워요. 이제 둘째 갑니다. 두 번째 상수 등장. 말이 많아요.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미안, 미안. 너가 나를 그렇게 했잖아. 간다. 야, 이거 물 따뜻하지? 그지? 아! 아, 제발, 제발, 제발 부탁할게. 냄새 맡아. 어때? <laughs> 고객님 비듬이 엄청 많으셨어요. 인정하시죠? 인정? 개큰 인정. 고양이를 씻기는데 촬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내 미친 짓이지. 사랑해. 아! 나. 미안해, 미안해. 나. 에? 에? 아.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아, 너무 고생했어. 와, 나 허벅지에 피나는 것 같아. 너무 아파. 여러분, 제가 행복해 보이시나요? 맞아요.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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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일단 저 씻기 전에 애들 간식을 줘야 돼요. 아마 안 먹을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 1층에 전기 매트도 켜줍니다. 얘들아, 간식 먹자. 이렇게 추리를 담아서 주겠습니다. 가치가 있는 일이라는 걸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아, 안 먹습니다. 그치만 여기에 놔줄게요. 뭘로 해야겠다. 뭘로 해야 여기 놓을 거야. 먹어봐 이거, 제발. 여기 전기 매트가 깔려 있어요. 엄청 따뜻하게 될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 있고 햇빛도 들고 보일러 빵빵하고 네, 잘 씻겼고 이제 저만 씻으면 됩니다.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고양이들 씻기고 나면 진짜 한 애들이 1시간 동안 이렇게 그루밍을 합니다. 틀어놓고 저는 씻고 오겠습니다. 여기 찍힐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저도 마침내 씻고 왔습니다. 저도 개운, 고양이들도 개운한 거겠죠? 이렇게 애들도 잘 그루밍을 하고 있고 지금 덥거든요? 제가 너무 주접으로 보일러를 틀어놔서 더워요. 애들 제가 봤을 땐 금방 마를 것 같고 원래는 멀로 같은 경우에는 씻고 나서 안 움직이고 본인이 따뜻하다고 생각하는 한 곳에서만 그루밍을 하고 저나 다른 고양이가 가까이 오면은 좀 싫어했어요. 엄청 예민해지고 이랬는데 지금은 멀로 돌아다니고 하는 거 보니까 스트레스가 그렇게 심한 것 같진 않고요. 그리고 둘째는 뭐 애가 좀 둔해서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쟤는 뭐 <laughs> 쟤는 개냥이라서 예, 괜찮아요. 예. 고양이를 씻기는 날이 돌아왔다는 건 어떤 뜻이겠습니까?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다는 뜻이겠지요. 지금 애들 할짝거리는 소리밖에 안 들리네요. 고양이 관련돼서 에피소드가 있다면 그때 영상 또 가져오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안녕.
집사님들 화이팅! 혹시나 고양이를 키울까 생각하시는 분들은 같이 샤워를 해야 한다는 점 꼭 알고 계시길 감사합니다.
두 개나 치면 뭐가 되게요? 눈보라! 이탈 범위 내 모든 적을 냉동시.